또 여기가 보컬 연습하기 좋게 공명이 정말 좋습니다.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트레저 애들은 연습을 어디서 할까? 바로 이곳입니다.
특장이 뭐예요?
이거 대박이다. 대박이다.
계세요.
없네? 여기 요시야 찾았어? 어.
내 거 준규야!
야, 야, 정한대, 저기 정한아!
준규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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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준규 하나 있어.
도영아!
야,
그렇지. 뭐야? 야, 김준규.
너 누구야?
나 준규예요. 아니 마이크가 떼져가지고.
그런 일 없어.
그래가지고 들었어.
여기 숨겼다. 여기 있다. 여기 있다. 여기.
죄송합니다.
뺏어! 뺏어!
야, 야! 야, 뺏어! 야, 야! 야! 첫 번째. 와. 와, 두 번째. 2만 원. 2만 원, 2만 원. 너무 좋다. 와, oh my god. 미쳤다. 미쳤어, 미쳤어. 와, oh my amazing. 맛이 아까 내가 봤을 때 약간 높은 곳에 많이 숨겨져 있더라.
나 낮은 곳에서 많이 찾았는데.
숨기신 거 아니요?
야, 아니 없어. 주세요.
아, 주세요 빨리. 아, 갖고 있는 거 알고 있으니까. 트레저맵2가 시작됐다.
너 엑스맨이야? 야, 걸렸어? 죽었다. 아니, 저거 죽었네.
형 엑스맨이야?
와. 현실인가요?
근데 형은 아니지, 엑스맨?
나 엑스맨 아니야. 나는 그냥 맨이야.
아까. 근데 휴지 밑에 있으면 어떡해, 진짜로?
어! 있다!
와, 형! 진짜 휴지 밑에 있었어.
뭐 하는 거야?
혹시 이 죄송합니다. 이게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뭐야, 뭐야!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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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
뭐 하는 거야? 저 알려줘!
아, 깜짝이야. 야, 박생이다, 잠시만. 야, 대학생이다, 대학생이야. 잠시만. 이런 식으로 하면 곤란해. 기다려! 야, 기다려, 기다려.
자, 너는 왜 뺐다?
요시야, 미안해. 살살 할게.
170인 사람 손 들어봐. 나밖에 없다고?
난 정확하게 70은 아니야.
난 정확하게 70
나 65에서 60 이렇게.
난 75야. 스파이 한 명이야? 몰라. 나 두 명인 줄 알았는데. 재혁이 형, 마시호 형 이렇게 엑스맨이 의심가요.